전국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왜 이렇게 박수 치는 거를 좋아하냐, 뭐 원래 잘 쳐요. 예, 손이 커서 그런가. 하여튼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가을을 준비한다고 이것저것 어, 가을 옷을 좀 준비했었는데 아, 지금 보니까 너무 많아. 와이프 볼링 산게. 그래서 뭐 요즘에 밖에 나가는 것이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아주 따끈따끈한 신발을 가져왔어요. 바로 컨버스, 컨버스의 협찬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 컨버스와 칼하트의 콜라보레이션 신발이 바로 오늘 발매했는데요. 아마도 품절이 싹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한번 잘 찾아보세요. 컨버스 공홈, 컨버스 명동, 그리고 카시나 강남, 그리고 웍스아웃 홍대, 요렇게 해서 발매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운이 좋으면 오프라인 스토어에는 몇 개 좀 남아있지 않을까. 아, 그 전부터 굉장히 많은 관심을 끌어왔던 그런 제품입니다. 십이만 오천 원에 발매를 했던 굉장히 엣지 있는 콜라보 제품이고요. 바로 여기에 우리가 좋아하는 컨버스와 칼하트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딱 봐도 이제 밀리터리다. 요거는 감이 살짝 오죠. 그리고 칼하트가 약간 밀리터리를 잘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니까요. 자, 여기 컨버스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로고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신발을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는 이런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 박스에도 이런 글자가 써 있고요. 제가 이 신발을 봤을 때는 굉장히 네, 굉장히 재미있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발에서 짬밥의 향기를 느꼈거든요. 코듀라 재질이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원스타, 요즘 컨버스에서 밀고 있는 원스타 베이스에 코듀라 재질을 싹 발랐는데 지금 midsole과 outsole에도 검정색과 우리 국방색을 사용함으로써 완전히 군인으로 새로 태어났다. 이 신발은 예, 굉장히 굉장히 군인으로 태어났는데 디테일이 살아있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요 뒤에를 보시면 와, 막 유격장 생각나는 그런 패턴이에요. 지금 코듀라 위에다가 이게 뭡니까 이게. 와, 이 디테일은 괜찮았다. 예, 괜찮았다. 그리고 끈까지도 완벽한, 예, 밀리터리를 구현했다. 끈까지, 여분끈까지도 라는 점, 예, 칼하트와 어, 컨버스에게 협찬이지만 박수를 보냅니다. 예, 제가 대한민국 육군 예비역 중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각이 다 죽었네요, 요즘. 그래서 이 camo를 굉장히 좋아해요. 예, 보통 이제 군대에 많이 다녀오신 분들이 camo를 싫어하시는데 저는 camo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군대에 있을 땐 싫어했어요. 전역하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신기해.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Made in Vietnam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코듀라, 코듀라 패브릭으로 되어 있다.
뭐 요렇게 authorize된 상표가 코코탭이 들어가 있습니다. 코코탭 이런 거 여러분 다 그냥 아, 재미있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우, 요새 좀 이사를 가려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집값이 많이 올랐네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일단 여분끈은 빼보고요. 안에는 이렇게 또 의미 없는 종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솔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인솔에는 컨버스 칼하트, 컨버스 칼하트가 프린트되어 있고, 요것도 프린트되어 있는 게 굉장히 재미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두 겹으로, 여기 cushioning이 뭔가 훌륭한 그런 cushioning은 아니다. 고무 같은 것이. 어? 근데 안에가 좀 재미있게 되어 있네요. 이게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푹신푹신한 인솔 안에 재질이 들어가 있다 라는 거. 그래서 cushioning은 항상 요즘 계속 컨버스가 진일보한 cushioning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 cushioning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칼하트 Work in Progress 디트로이트, 뭐 칼하트의 로고들이 이렇게, 네, 칼하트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밖에서는 아들이 양치하기 싫다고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펙 넘버하고 숫자들이 쓰여져 있는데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그게 참 궁금한데, 삼일삼, 이거 스타일 코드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삼일삼 공칠육이일 다시 공육일. 네, 전화번호, 콜센터 전화번호는 아닙니다. <laughs> 뭔지 몰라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쪽에 컨버스 올스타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착샷 한번 보고 가실까요? 네, 집이 좀 지저분하지만 착샷은 또 봐야 되니까요. 이 착샷을 보셔야 살까 말까 고민이 끝이 나니까요. 굉장히 열악한 가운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이백칠십오예요. 바로 저의 정 사이즈죠. 네. 이렇게 해서 슉슉. 요거는 안으로, 끈은 안으로 대충대충 넣어버리고, 발끝에서는 요런 느낌이 살짝 쫙쫙쫙쫙. 아, 이 고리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예. 오, 되게 예쁘네. 위에서 보니까 옛날에 나이키 에스비 완두콩이라고 있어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코듀로이 재질이라서 좀 더 뭐랄까 midsole이 확실하게 보여서 좀 더 신발 모양이 재밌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거는 반 다운해도 되겠다. 칠십오인데 좀 넉넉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컨버스와 우리 칼하트의 합작, 바로 오늘 발매한 컨버스 원스타 칼하트 버전을 한번 보셨는데요. 어, 지금 이게 품절인지 아닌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품절일 것이다. 여러분들 그래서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여기저기 저기 찾아보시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있으면은 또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생각이실 것 같고, 안 사도 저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럼 여러분들 아, 컨버스와 우리 칼하트의 콜라보레이션 원스타를 한번 리뷰해봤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신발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